우리가 사실 연습한 이유가 있어요.
네. 연습한 이유.
어, 으뜸님을 테스트 해보겠냐 그러길래 내가 어 해라, 어, 어, 너 마음대로 해라, 우리 자신 있다 했거든요.
네. 네. 저를요? 자신 있는 거 맞아요?
어, 자신 있었거든요.
네.
근데 너무 끝판왕을 데리고 왔어요 지금. <laughs> 테일러메이드의 소속 프로님인데 원래 선수였어요, 작년까지.
네. 네.
어, 근데 이제 그 사람하고 일 대일로 붙어보라는 거야. 클럽을 하나로 가지고 플레이하고 내가 으뜸님을 서포트 해볼게.
네. 네. 네.
우리가 약간 대결을 한번 해보자고. 어.
아, 저는 이제 프로님을 끼고.
어, 나, 내가 끼고 우리는 스텔스 클럽을 다 가지고 어, 사용을 하고 우리가 골라주는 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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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프로님 오래 기다렸으니까 프로님 한번 불러보죠.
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 한번.
자기소개 해주세요.
되게 이렇게 당황스럽게 <laughs> 인사를 드리는데 안녕하세요.
네.
노연우 프로입니다.
네. 우리 저희 테일러메이드 노연우 프로님이 이렇게 으뜸님을 상대해 주려고 왔어요.
네. 저 이기실 수 있죠?
아, 제가 근데 원클럽으로 쳐가지고 열심히
네.
어, 어, 또 뺀다.
쳐보겠습니다.
에이.
그럼 자신 있는 클럽이 뭐예요?
<laughs> 아,
솔직하게 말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
네. 네.
아, 아, 들켰다.
클럽 못 치시게 하실 거잖아요. <laughs>
<laughs> 저희가 그러면 일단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결의 이미지보다는 으뜸님이 얼마나 늘었는지, 어, 그리고 프로님이 원클럽으로 얼마나 잘 치는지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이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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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각자 서로의 각 자신과의 싸움을 하는 거예요.
아, 아, 어, 어, 우리 둘이 싸움.
네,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가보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자, 우리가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볼 건데, 어, 다섯 홀을 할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up, 타수로는 우리가 크게 질 수도 있으니까 up down으로 오 판 삼선승제, 오 판 삼선승제로.
네. Up down이 뭐예요? <laughs> 오 판 삼 선승제. 그러면 가평이니까 닭갈비 네 개 어때요?
네.
어차피 제가 질 것 같으니까 제가 닭갈비 먹고 싶거든요.
어.
그래서 닭갈비로 <laughs> 일단 네.
아, 오케이. 어, 먹고 싶은 걸로. 일단 그러면 우리가 노연우 프로님 채를 골라야 돼.
네.
근데 오십육 도를 치면 너무 정교할 것 같아.
네. 그쵸?
어, 그래서 오십이 도로 하자.
오케이.
오십이 도로. 음.
좋은 생각이에요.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오십이 도로 하겠습니다. 와, 예쁘게 뜬다.
어. 멈춰.
Good
와,
오!
shot.
올라갔어. 와.
올라갔어요?
응.
아, 절대 안 갈 것 같아서 세게 쳤는데 갔네요?
에?
응. 우리는 힘을 반만 쓰자.
네. 반만.
어. 나이스. 나이스. 야, 해볼만해, 해볼만해. 가자, 가자.
아, 좋아!
오,
오!
좋아, 좋아!
올라갔어.
비 오는데요, 근데?
비 와요?
망했어. 일단 가라.
수중전이야?
잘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나쁘지 않아.
어, 나쁘지 않아.
오! 오, 잘하는데요?
더 가야 돼!
오. 좋아, 좋아.
아, 됐다.
아!
어? 어.
카메라야, 고마워.
어. 프로님이 넣으면 우리 오케이 줄 거야.
와, 이게 들어가네.
아, 다, 다르네.
잘하시네요.
다르네. 아, 고맙습니다. 아, 근데 A 쳐야 되겠다.
저 오십이 도로 딱 팔십 미터 봅니다.
아까 피치 짧으니까 이건 가볍게
팔십 미터. 어우, 딱이네요, 오늘.
네, 딱이에요.
승리를 위한 <laughs> 거리네.
딱.
우리, 우리 좀 위험해.
왜요, 왜요?
사정거리야. 어,
아, 그러면
<laughs>
어, 그, 어, 어, 손흥민 좀.
어떻게 좀 구찌 허용되나요?
아, 상관없습니다. 저는 핀 살짝 우측을 보고 드로우를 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단 그린 위에 있으니까 좀 크게 쳐볼게요.
와, 아, 예뻐.
오,
궤적이 너무 예쁘게 가요.
오.
나이스.
자, 화이팅!
화이팅!
지금부터 화이팅!
화이팅!
맞추는 거에. 오, 좋아, 좋아.
오!
완벽해, 완벽해.
오! 훨씬 잘 쳤어.
오.
나이스!
Good shot.
와, 야, 우리가 더 좋아.
와!
와.
그렇다니까요. 나 top ball을 쳐서 짧다고요. 이거 참 웨지로 퍼터에서 거리감 맞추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게 프로들도 제일 어려워하는 라인이에요.
어려운데?
오르막, 평지, 오르막, 내리막 이런 거를 엄청.
아, 아. 이게 약간 내리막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아니, 이게 라이가 굴곡이 브레이크를 세 번 타잖아요.
평지. 네. 와.
그러니까 평지였다가 올라갔다가 평지잖아.
네.
그러니까 거리감을 맞추기가 어려워요.
아. 심지어 저기 약간 내리막으로 보여요, 저는.
근데 거기에 심지어 웨지로 쳐야 돼.
네.
심지어 웨지잖아요.
편하게, 편하게.
야,
그래도 하나의 고비는 넘겨서 올려온 거네요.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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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비가! 고비가! 고비가!
이게 무슨 일이야.
슬퍼.
더 내려, 더 내려. 아, 근데 이거 넣으면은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그쵸? 응.
응, 못 넣은 걸로.
와.
우와.
이건 오케이 주시나요?
세 번은 반.
이건 오케이 줄게. 아우, 또
오케이.
아, 이거 오케이?
쿨하게 주자, 쿨하게 주자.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아.
두 번 안에 넣을게요.
오케이. 어, 아주 좋은 작전이야.
응.
아주 좋은 작전이야. 자, 살짝 올라가요.
네.
저 사람한테 패스한다고 생각하고 쳐봐. 살짝 우측으로 쳐주면 돼요.
네. 네. 살짝 우측.
네.
살짝 우측으로. 두 번에 끊어서 갈 거니까.
음, 음, 좋아.
지금 방향 괜찮아요? 자, 너무 세지 않게.
음. 오, 놀라.
나이스. 이건 넣을게요.
아, 나이스 파.
그렇지.
아, 이거는 잘해서 이겼다.
잘했어, 잘했어.
어, 잘해서 이겼다. 어, 이건 잘해서 이긴 거야.
<laughs> 뭐지? 왜 잘했지? 어? 오너인가요?
아,
어, 어,
와!
그럼요.
우리 오너야. 아, 야, 오너님, 아, 오너님.
와! 예.
아.
쳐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는 백십사 미터고요.
카메라에 조심해. 백십사.
오르막이라서 백이십 미터까지는 봐야 되는데 프로님한테 조금 위기인 것 같아요.
네. 풀스윙을 하나요? 네, 풀스윙을.
그쵸?
네, 저한테는 너무나도 먼 백이십이면 구 번 아이언 풀 칩니다.
프로는, 네, 원래는 무슨 클럽 치시나요? 네. 아, 그렇죠. 그때 살짝만 왼쪽. 아주 살짝만.
살짝만 왼쪽.
아, 제 구찌가 괴롭.
아!
아! 어디가? 그럼 오비.
네, 오비 났어요.
오케이. 그럼 볼을 한 번 더 치나요?
우리 한 번 더. 네, 볼 하나 더 챙겨오고.
봐봐, 제가 말했어. 걱정하지 말랬죠?
<laughs> 저도 사실 오십이 도로 그린에 올리려면 엄청난 top ball을 쳐야 되는데, 근데 으뜸님이 오비가 나셔가지고
어. 아,
네.
아, 본인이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플레이하겠다.
안전하게 치기로 했습니다. 저는 오십이 도로 그냥 가볍게 풀스윙을 해볼게요.
나이스 샷.
야, 깃발로 갔어요.
그렇지만 절대 안 올라간다는 거.
그렇지. 어, 괜찮아, 괜찮아.
어디가?
내려오겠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어, 어, 어,
사라졌어요.
공, 공
어. 일,
가서
떨어진 게 안 보여.
일단 가, 가볼까요?
찾아야 되나요?
네.
어.
아, 한 번은 왼쪽, 한 번은 오른쪽.
음.
그럼 이렇게 살짝 내리막일 때는 이제 방향 설정 살짝 다르게 해야 되지 않아요?
그쵸. 발끝 내리막일 때는, 어, 잠깐만요.
네.
캐디도 하려고 힘들다. 이게 발끝이 높, 내리막이면 topping 나요.
네.
왜 topping 나겠어?
내가 스탠스가 높으니까 얘가 채가 더, 네.
그렇지. 아, 그렇지. 골프공하고 너무 멀어서. 그러니까 어떻게 다리를 더 한 칸 더 벌리면 돼.
네.
그리고 팔로만 슬라이스가 나니까 살짝 왼쪽 보고 쳐봐요.
네. 살짝 왼쪽을 보고, 네.
어, 저 흰색 말뚝 보이죠?
네.
저거 보고 쳐보자.
어디가?
나이스.
오!
잘했다. 어, 딱 좋아.
나무 맞았어.
거리. 어, 나무를 맞춰서 거리 조절해줘.
나무 살려주나요? 괜찮아요? 오!
어, 완벽해, 완벽해.
<laughs> 이 단 그린 위에 있으니까 여유롭게 쳐야 되는데, 프로님 거리가 몇 정도 될까요?
나는 삼십오.
삼십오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삼십오를 다 보실 거예요?
아, 보면 안 되지.
캐리는 삼십오를 다 안 보고요.
네. 캐리 얼마나 볼 거예요? 오십이 도라서?
이 단 그린이라서 한 삼십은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좀 범프를 노리겠다.
네네네.
치고 올라가면.
고수들의 대화가 굉장히 어렵네요.
또 오십, 또 오십이 도니까. 아, 짧겠다. 고!
좋은 거 같은데?
오! 오! 오!
오!
핀으로 갔어요.
일단 이 단은 올라갔어요.
나이스.
짧은지 긴지.
좋아, 좋아. 네.
아까 우리 했던 내리막이다.
아, 복습!
어, 근데 두 개가 껴있어.
뭐, 뭐요?
발끝 내리막에 내리막.
네. 다리를 넓게 벌리고, 그 다음에 살짝 왼쪽에 서서 수박을 썰어야지.
그렇지. 수박. 그렇지, 그렇지.
날씨가 갑자기 너무 좋아졌어요.
완벽해.
그렇지.
들어가.
어?
들어가. 어!
뭐야?
오, 멋있어.
미, 미쳤다!
어? 우리, 우리 뭐지? 우리? 우리 뭐야? 우리, 우리 더블 보기야? 아, 아깝다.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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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했어.
근데
어, 어, 어.
티샷 못해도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는 거.
그렇지. 우리의 특훈의 효과가 있네.
헉! 미쳤다, 미쳤다. 너무 다양한 모습을.
뭐지?
아, 진짜 잘했다. 우리가 세월 돌았는데 우리가 그렇게 약하지 않네.
삼 대 영이 아니라 이 대 일이에요.
아, 삼 장 우리 사실 여기서 촬영이 끝날 줄 알았는데 어, 또 우리가 사 번 홀까지 끌고 왔어요.
네.
그리고 전홀에서 졌다.
네.
아, 나간 순간 난 졌다 했는데 어, 그거를 와, 우리가 졌지만 이겼어.
네. 마무리하는 능력이 좋아졌어.
졌잘싸 했어요.
기분 이겼어요.
와, 너무 너무 우리가 기분은 이긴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은 아유, 프로님.
네.
<laughs> 예, 예.
진행하시죠.
여기는 백사십삼 미터고요. 꽤 긴데 저희도 이게 파쓰리라고 하고 이게 우리도 구 번까지밖에 안 들고 와서 어, 자, 한번 쳐보죠.
와, 꽤 머네요. 네. 그니까 구 번.
프로님 어떻게 공략하실 거예요? 이거 긴데?
일단 오십이 도로 치는데 랜딩 지점이 너무 좁아가지고요.
음. 음.
좀 많이 top ball을 쳐보려고 하거든요.
아, 오히려 topping을 내서 거리를 내버리겠다.
네, 그래서 one on을 시켜보겠다.
아. 어, 한번
한번,
화이팅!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한번 해볼게요. 하, 이렇게 top ball 친 지가 언젠지 기억도 안 나지만
오케이.
와.
더 top ball 쳤어야 되는데. Go!
우와, 올라갔다.
와, 근데 저까지
오!
오.
갔어. 어머.
아, 짧다.
그렇지.
오! Good shot!
오, 야.
어디 갔어요?
올라갈 것 같아. 올라가.
와!
우와. 찢었다.
해줘요.
찢었다. 찢었다.
<laughs>
찢었다. 찢었어. 아.
근데 거리가 왜 이렇게 많이 나가세요?
몇 번이었나요, 으뜸님?
구 번.
클럽이 뭔가요? 아,
스텔스!
아, 스텔스라서 멀리 나가는 거구나.
좋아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
스텔스로?
스텔스로 바꿔.
프로님 거가 요까지 온 거죠?
네.
네.
그래도 오십이 도로 되게 많이 왔다.
그니까 많이 온 거죠.
음. 프로님 어떻게 치실 거예요?
저 bump and run으로 그린 살짝 지나서 한 오 야드 지나서 떨어뜨릴 생각입니다.
음. Bump and run이 뭔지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백돌이 깨기 챌린지인데.
제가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고
어, 우리
아,
있거든요.
으뜸님이
bump and run은요,
범프?
어, bump and run이 뭐야?
아마 자막이 나간다고 저는 들었는데, 어, 반 정도 띄워서 반 굴러가는 샷을 bump and run이라고 합니다.
네, 네. 내가 원하는 지점에 떨어뜨려서 나머지는 다 굴려 넣는 걸 우리가 bump and run이라고 하거든요.
네. 이거를 플랜을 세우고 그대로 이행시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해요.
그쵸? 어.
Go!
우와.
와!
어. 자, 자, 어, 저게 bump and run이다.
Bump and run shot.
저게 정석이다.
어, 헉, 너무 잘 갔는데요?
음. 어.
<laughs>
아주 long putt입니다. 한 십칠, 십팔 되죠?
이거는 샌드 해야 돼.
아, 이건 샌드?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이게 이제 퍼터를 할 때 여기면 퍼터 해도 되거든요.
네. 네. 아, 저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세 번 나눠져 있으니까 어프로치가 낫거든요.
네. 감을, 감을.
음.
어디가? 진짜 세네요. 아, 여기서 온탕 냉탕을! 저기서는 이제 퍼팅을 하면 될까요?
어, 퍼팅 한번 해봐요. 오른손으로. 그렇죠. 좀 세도 돼. 열 발까지 쳐줘.
네.
오,
잘했다.
음, 잘 갔는데요?
나이스.
어, 잘했어, 잘했어. Good, good.
이열!
좋아요.
거리감 좋아, 거리감 좋아.
원래 이 정도면 제가 필드에서
아직 우린 기회가 남아있어.
이 정도면 어떻게 돼요? <laughs> 너무 좀 없어 보여요?
이건, 이건 자연산 장어 정도 돼야 돼.
아, 제가 치고 오케이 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은갈치 안에 못 들어가. 어.
<laughs> 아, 근데 은갈치가 뭐예요?
이, 이 샤프트.
아.
아, 배웠죠, 프로님? 어.
네, 완전 배웠어요. 처음 들었어요, 오늘. 자, 홀아웃 하겠습니다.
네.
이게 서드 샷이었나요?
아!
이게 서드 샷이었나요?
아!
이게 서드 샷이었나요?
아! 아직 기회가 왔어, 기회가 왔어.
기회가, 어머.
아직 기회가 왔어, 기회가 왔어.
기회가, 어머. 저 무슨 신봤다 소리 지르는 줄 알았네요.
어, 어, 어.
홀아웃 할게요.
으뜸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네? 너무 좋아했어요.
<laughs> 나도 사,
미안해요.
너무
사실 나도
어,
좋아하신 것 같은데,
좋아했어.
미안해요.
진짜?
어.
당연히 들어갈 줄 알았지.
음. 근데 이게 웨지가
그러면, 네.
네.
사실 숏펫이 어려워요. 사실 더 어려워요.
어렵죠?
또? 그렇지!
어!
이거 들어간 거죠?
알았어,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나이스!
아직 one down이라서 마지막 홀에 희망이 있다.
네. 할 수 있다.
아, 희망이 있다. 벌써 마지막 홀이 됐어요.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홀.
나 원래 빨리 끝날 줄 알았는데 사실 프로님이 못했다기보다는 어,
네. 갑자기 제가, 저 왜
너무,
으뜸님이
잘해요?
너무 잘 치셨어.
어, 날라다니고 있어.
그러니까요.
아, 이정우의 제자답다.
와.
아, 아, 어, 아, 진짜.
구 번 아이언으로 백사십 미터도 치고. 네.
많이 컸다.
네. 자, 저희가 그래도 one down이니까 마지막 홀까지 한번 프로님은 one 클럽으로 하고 우리는 클럽을 다 사용하고 한번 쳐볼게요.
네. 한번, 네. 네. 좋습니다.
네.
구십 미터 내리막 홀이네요.
그러면 더 짧게 봐야 되죠? 아니요?
그렇죠. 살짝 좀 짧게 봐야죠.
어,
자, 저는 오십이 도로 조금 원래 팔십 미터를 치는데 구십 미터를 쳐야 하니까 좀 더 세게 쳐보겠습니다.
좀 세게? 오!
왼쪽으로!
어?
어?
아, 내가, 내 말이 맞지? 내 말이 맞지?
넘어갔어!
팔십이 맞다니까.
넘어갔어!
팔십, 이게.
아, 웨지가 멀리 가네.
아, 아, 왜, 아, 뭐예요, 웨지가?
테일러메이드죠.
아, 그렇군요.
<laughs>
아, 웨지도 멀리 가네. 아.
웨지도 멀리 가네.
와. 네.
너무 세게 안 쳐도 돼요.
네, 가볍게.
음.
오, 진짜 안 맞네. 오, good shot.
완벽하잖아.
어디 갔어요?
오, 너무 잘 쳤어.
가운데.
올라갔어요?
우와, 대박!
올라갔어요?
올라왔어!
와!
올라왔어, 올라왔어.
와! 됐어.
이거, 이거 문제 있는데요?
왜, 왜 잘하지?
어. 완벽한, 완벽한 에임 조절.
뭐지?
으!
오!
아!
아, 이거 훅라이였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가자. 승부를 내고
오케이.
감사합니다.
가자.
가보자고.
오, 잘 봤어, 잘 봤어.
살짝 내리막인가요?
좀 세야 돼.
아.
응.
오.
아.
까비.
잘했다. 그래도 파했다.
오케이.
잘했어요?
어.
이거 연습해야죠.
오케이, 오케이.
응.
연습해야죠.
아, 완벽했다, 그래도.
나이스.
응.
와! 어, 저 너무 만족스럽네요?
어, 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자, 오늘 이렇게 파스를 돌아봤어요.
네.
근데 프로는 프로다. 어. 아, 사실 근데 너무 잘했어.
게임이 안 됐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어, 우리는 사실, 나는 사실 기뻤거든.
네.
세월 치고 집에 가는구나.
아!
와, 근데 그거를 어프로치로 집어넣더니 구 번을 백사십을 보내질 않나.
그니까.
네.
골프가 너무 재밌는데요?
아, 네. 그리고 사실 우리 프로님이 첫 유튜브 촬영이에요. 오늘 촬영이 처음이에요.
첫
엄청,
어,
촬영이에요.
엄청 떨렸는데
네.
어.
지금 이 채 하나로.
그렇지. 왔는데 채 하나로 치라고 해.
어땠어요?
비와 세 시간 기다려. 아, 첫 신고식이 장난 아니었다.
어, 일단은 엄청 긴장을 하긴 했는데요. 프로님이랑 심으뜸님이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꽤 되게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아요.
음.
어떤가요?
재밌었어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다른 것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네. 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심으뜸의 백돌이 탈출 도전기가 막바지에 왔어요. 이제 최종 라운드를 남기고 있는데 제가 이제 심기일전에서 마무리까지 프로님이랑 좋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오늘 프로님 이렇게 몰래 와주셨는데 소감이 어때요?
네. 네. 어, 일단 유튜브는 쭈리쭈 티비 말고 처음이어가지고 엄청 설렜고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하나도 안 떠시고 엄청 잘하시던데.
제가요? 저 안, 안 떨어 보였나요?
네, 하나도 안 떨어버렸어요.
사실 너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그냥 제가 치는 건지 이게 방송에 나가는 건지 잘 모르게 <laughs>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으뜨님 실력 어떠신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영상으로 미리 보고 왔는데 너무 늘으셨던데요, 실력이? 어떻게 아이언 거리가 이렇게 멀리 나갈 수가 있죠? <laughs>
마지막으로 테일러메이드 구독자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테일러메이드 소속 프로 노연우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바이바이. 끝!